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까꿍아 밴드 가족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죠? 어, 날씨가 포근한 가운데에 있다가 다시 살짝 쌀쌀해졌어요. 그리고 어, 제가 까꿍의 밴드 가족 여러분들에게 제가 약속을 하나 했잖아요. 더 아름다운 어, 화분, 멋진 화분 제가 만들어 드린다고 어, 약속을 드렸는데 그 약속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이렇게 라꾸화분이 이렇게 꽃이 피었어요. 자, 보세요. 정말 어, 뭐라고 표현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정말 예쁘게 예쁘게 연출이 어, 되었고 아름답게 이렇게 작품, 또 하나의 작품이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어, 여기 이렇게 보니까 꽃이 이렇게 피어 있는 듯한 어, 모습인 것도 같고, 이렇게 보시면 어, 꽃잎이 이렇게 되어 있는 듯한, 이렇게도 보면 어, 이렇게 하나의 상상의 어, 나래를 펼 수 있는 어, 느낌이네요. 보세요. 이렇게 제가 멀리도 보여드리고 어, 이렇게 제가 가까이도 보여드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 더 아름다운 어, 라꾸화분을 만들어 드린다고 약속을 했던 것처럼 이렇게 멋진 아이들이 이렇게 나왔어요. 여러분, 이렇게 제가 멀리서도 보여드리고 어, 가까이에서도 보여드리고, 이번에는 조금 좀 더 색다르게 제가 이렇게 연출을 하였는데, 이렇게 지금 이렇게 보면은 검정 바탕이잖아요. 아직 물기가 어, 이렇게 남아 있어요. 이렇게 마르면 조금 색감은 옅어지긴 하는데 그래도 이런 느낌이 이렇게 사라지진 않아요. 정말 어, 검정 바탕에 이렇게 화려함이 어, 조화로움이 너무 아름답게 된 것 같아요. 여러분 진짜 멋있죠? 정말 이 요런 곳에 지금은 사이즈가 제가 손을 놓았을 때 어, 요 정도의 사이즈인데 어, 보면은 어, 뭐라 그럴까, 앞으로는 요런, 요런 모습에 어, 더 큰 사이즈도 제가 어, 만들어 드리고 어, 완성도 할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된 모습이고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는 이렇게 저 왼쪽하고 오른쪽하고 차이점이 어, 있죠. 이렇게 보면은 두 개, 두 개의 매력 포인트는 어, 다 있어요. 다 있는데 어, 이게 이렇게 보면 여기가 살짝 이렇게 뭐가 눌렸어요. 근데 어, 좀 아쉬운 면이 있지만 그래도 너무 아름답다라는 것이 어, 느껴져요. 이런 것들이 이게 천백 도가 된 아이들을 이렇게 꺼내다 보면은 이렇게 살짝 살짝 상처가 생겨요. 그것만 없다 그러면은 정말 멋있는 아이가 되었을 것인데 아, 아쉬운 점이 좀 있어요. 이렇게 제가 이렇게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이게 두 개의 모습인데 이렇게 느낌이 이렇게 달라요. 정말 멋있죠. 정말 여기는 정말 옥의 티네요. 정말 옥의 티. 그런 점이 너무 아쉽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런 느낌. 요 색감도 민트예요. 여기 이렇게 색감이 이렇게 나오는 아이가 이렇게 민트인데 정말 민트의 색깔도 정말 어, 아름다워요. 정말 화려하지는 않지만 그 오묘한 색감에 또한 이렇게 민트도 이렇게 아름다운 색을 어, 보여주는데, 제가 이 민트에 대해서 제가 검색을 한번 네이버에서 해봤는데 제일 우리 여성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이런 색감들이 어, 민트라고 하더라고요. 민트 색감을 아주 좋아한다고 어, 검색에 제가 한번 민트라는 색감을 한번 검색을 해봤는데 의외로 민트 색감을 좋아하는 색상이라고 선호도가 굉장히 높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개를 이런 모습으로 제가 이렇게 딱, 어, 오늘 라꾸는 어, 제가 또 이렇게 딱 한 이 가마에 나온 아이들은 많은데 어, 제가 다 보여주지 않고 오늘은 이렇게 세 개만 이렇게 선별해 가지고 어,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는데 어, 매양이 월양이들도 정말 아름답게 정말 멋지게 예쁘게 나온 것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그런데 오늘은 요렇게 세 개만 여러분들에게 어, 오늘은 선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어, 이런 멋진 라꾸분이 어, 정말 이 이런 다육이에 대한 이 취미생활도 이 락, 어떤 화분에 대한 것도 굉장히 한몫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 정말 이 라꾸에 대한 것이 궁금하시다 그러면 어, 네이버나 어, 아니면 유튜버에 까꾸가 다육동화 밴드로 검색을 하시면 어, 같이 참여, 공구에 같이 참여하실 수가 있어요. 어, 한번 라꾸화분에 관심을 가져보세요. 정말 앞으로도 더, 더더욱 멋진 어, 라꾸분을 제가 또한 이렇게 계속 음, 연구하고 구상하고 색채나 여러가지 이런 것들을 계속 끊임없이 제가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그 이 돈에 대한 가치가 결코 어, 헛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런 라꾸분을 품으시면 알게 될 겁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그냥 저가 주저리 주저리 그냥 그냥 생각나는 대로 그냥 약간의 느낌 있는 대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어요. 근데 제가 너무 이 색감에 심취해 있다 보니까 어, 말도 잘 표현은 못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아름다운 라꾸분을 감상하시는 어, 것도 하나의 굉장히 매력적인 느낌이에요. 자연을 바라볼 수 있다라는 느낌도 있고 정말 상상에 이게 생각하시는 분들마다 이 상상의 나래가 어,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색감입니다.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서 제 목소리가 자꾸 나오니까 우리 밍크가 저렇게 저하고 이렇게 말을 하고 싶다는 식으로 야옹야옹 거리네요.
저게 저하고 대화하자는 우리 밍크의 목소리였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러분 여기까지였습니다. 늘 라꾸화분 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수고하세요.